우리 종암동 마을 사람들 양심을 좀 고치고 똑바른 사람이 됩시다. 같은 소유권 놓고 왜 그렇게 모두 거짓말해가면서 거짓 증거들을 해가지고 사람을 골탕을 먹이고 그냥 그렇게 모략 중상으로 다 일삼으면서 몇십 년을 보내면서 사람 하나를 매장시키려고 애를 쓰는지 난 알 수가 없어서 내가 지금 구청에 왔다가 내가 너무 억울해서 내가 지금 방송 내보내고 있으니까 모두 명심하고 똑바로 정신을 좀 차리길 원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시민모임 즐거운 교육선상에서 활동가로 활동하고 있는 박은정이라고 하고요. 제가 사는 지역은 성북구가 아닌 은평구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성북구는 지금 기름 뉴타운이나 아니면 성북구 비둘기에 나왔던 성북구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시민모임 즐거운 교육선상에서 함께하면서 조금 은평구보다도 좀 더 많이 친근하게 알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 성북구에서 함께하게 되면서 저희가 또 시민모임 즐거운 교육선상이 지금 현재 인권센터가 같이 있다 보니까요. 인권 관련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북구에서 어떻게 인권 관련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조금씩 제가 알아가고 있고요. 평소에는 인권에 대해서 저도 은평구에 살고 있지만 은평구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몰랐다가 성북구에서 오고 나서부터 인권 어떻게 하고 있는지 조금씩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북구에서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또래도도 인권 사업이나 인권 캠프나 아니면 돌봄 사업들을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고 있고요. 그래서 성북구에서 그 주민들을 위해서 아니면은 같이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활동들을 그리고 많은 도움들을 주고 계시고 있다라는 거를 제가 좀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구와는 저와 별개의 관계였는데 지금은 조금 많이 성북구청에 제일 많이 와봤고요. 은평구청보다. 그래서 좀 많이 친해지고 그리고 구가 다가가고 있는 모습에서 참 제가 어떻게 하면 관과 민이 함께 하고 있는지에서 조금씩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인권 교육을 하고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인권 관련된 분들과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 한 분이 저희가 지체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분은 휠체어를 타고 다니셔야 되는 분인데 저희 여기 성북구 저쪽에 성신여대 앞에서 너른마당 앞에서 공부를 하고 같이 점심을 먹으려고 하면은요, 이분과 같이 갈 곳이 전혀 없더라고요. 갈 수 있는 곳이라고는 그 너른마당이 위치한 라면집. 그래서 저희가 매주 수요일마다 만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갈 수 있는 곳은 그 라멘집이나 아니면은 배달 음식 외에는 먹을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 휠체어 장애를 가지신 분들 뿐만 아니라 그렇게 보조 경사도를 두게 된다면은 휠체어장애인들뿐만 아니라 유모차를 가지신 분들 그리고 아니 노인분들도 쉽게 쉽게 출입이 가능할 텐데 그런 부분 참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게 좀 더 많은 분들이 더 쉽게 갈 수 있고 그리고 그분들도 먹고 싶은 거를 함께 먹을 수 있다라는 것, 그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저희가 함께 공부할 때 류인수 선생님 강의를 들었는데요. 그분이 인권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모두가 다 같이 둥그런 테이블에 앉아서 같이 밥을 먹는 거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랬을 때 그분은 휠체어를 탔다는 이유로 그 밥상에서 빠지게 되겠지요. 그래서 그게 인권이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점점 그립게
그래서 그분들 다 같이 할 수 있는, 예, 같이 밥을 먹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북구에 사는 정윤순이라고 합니다. 저는 녹색 장터 활성화에 대해서 권해드리고 싶어서 참여했는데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서울에 한 그 구가 되려면 50만의 인구가 모여서 한 구를 만들잖아요. 그 구의 1%만 재활용해서 써도 이 우리나라 석유 하나 안 나오는 나라에서 경제적으로도 절약되고 또 쓰레기를 줄여서 클린 환경 조성에도 이바지하는 의미에서 알뜰 정신을 또 기르는 그런 의미에서 녹색 장터를 지금 하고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더 자주 활성화해서 이 성북구청 바람마당에서 좀 자주 그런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셨으면 해서 참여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 자리에 <laughs> 정릉이동 주민들을 칭찬하기 <laughs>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난 2주 동안 성북구 주민참여 예산 사업 선정을 위한 각 동에 투표들이 진행됐는데요. 오늘 이제 지난 일요일까지가 끝나고 결과가 나왔는데 정릉이동이 꼴찌에서 처음에 이제 출발해서 최종 투표가 796표. 그래서 성북구 투표수로는 3위를 했어요. 그게 순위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제 주민들 모두 나오셔서 저희가 야유회를 가는 동네 성당에 주민들 타고 가시는 차에까지 마을기획단 주민들이 타셔서 이제 투표를 받으시는 열정으로 그리고 일요일 같은 경우 교회 목사님이 많이 도와주셔서 교회에 나오시는 신도분들한테 하고 정릉시장 개울장하고 아리랑시장 축제 행사 때마다 다 쫓아다니면서 2주 동안 정말 몸살이 날 만큼 열심히 해주셔서 이제 얻은 결과예요. 성북구가 마을계획을 계속 하고 있는데 주민들 참여가 좀 저조합니다. 그래서 활동하시는 한 30명에서 50명 되시는 8개 동의 주민들이 너무 애써주고 계시는데 이제 지치지 마시고 그리고 우리 이웃들이 더 많은 관심들을 좀 가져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는 이제 특히나 저희 정릉이동 주민들을 좀 칭찬하기 위해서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릉이동 마을계획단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성북구청장 김영배입니다. 너의 목소리가 보여. 오늘 이 마을민주주의를 노래하다에서 우리 주민들께서 자기 의견을 마음껏 개진할 수 있는 장을 만들자고 해서 아마 마련한 장소고 코너로 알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직은 낯설어서 그러신지 아니면 정말 여기서 무슨 말씀을 하셔도 그게 어떻게 뭐 반영이 될까? 누가 들을까? 아마 그런 생각이 드셔서 그럴 것 같은데요. 앞으로 이제 다음번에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참여를 더 많이 하실 수 있도록 준비도 하고 또 홍보도 해서 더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 시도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약간 낯설어서 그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저기서 쳐다보고 계신 김훈 씨도 아마 그렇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어쨌든 우리 직원들 고생 많으시고요. 앞으로 진짜 서로 그동안 들리지 않았던 목소리, 우리가 들을 수 없는 목소리들이 이곳을 통해서 많이 들리고 서로 많이 듣고 또 그렇게 서로 듣는 그런 자리가 되면 참 좋겠다 이런 소망을 말씀드려봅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음 돌봄 단체에서 생활하고 있는 최강자입니다. 여러분은 마음 돌봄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지역에는 솔직히 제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외롭고 힘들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보기에는 그분들이 건강하게 사신 것 같고 별다르지 않게 사시는 것 같지만 자식이 있는 것도 같고 조카도 있는 것도 같지만 사들이 그들이 아무런 도움을 안 주고 어르신한테 힘들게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그들한테 도움을 드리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한 어르신은 미혼이세요. 어르신인데 여자 어르신인데 미혼이신데 미혼이시란 말이 좀 우습겠죠? 근데 그 미혼이신 분은 실제로 그 기초수급자도 받지 못했습니다. 굉장히 어렵게 사시거든요. 그래서 어르신한테 가서 왜 그렇게 어렵게 사십니까? 그랬더니 아, 내 조카가 내 명의로 뭔가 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걸 내가 그 사람 명의, 조카의 명의로 했기 때문에 나는 어렵게 살지만 기초수급자도 될 수가 없고 어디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없다 그러더라고요. 굉장히 우울하다. 나는 미혼이니까 자식도 없다. 조카라는 사람이 날 힘들게 했으니 난 누굴 믿고 살까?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항상 우울해하세요. 그럼 그분한테 가시면 제가 대화를 해드리고 경청을 해드려요. 그럼 그분은 아마 미약한 저희 돌봄 단체의 한 회원으로서 그분한테 도움을 드리고 혹시 그분이 삶을 놓치지 않게 그렇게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분들이 다 다른 생각을 하셔가지고 삶을 포기하시면 얼마나 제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분은 별다른 걸 저한테 원하지 않습니다. 오늘 오나? 오늘 와서 나의 얘기를 들어주나? 난 이렇게 힘든데 당신이 내 이야기를 들어줘서 정말 고마워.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마 그분은 삶의 질이 조금 높아지지 않나 싶습니다. 이런 분들이 많고 저 같은 분들이 많아서 설마 그러니까 돌봄이라는 것은 내가 큰 힘을 가지고 맨날 그분 따라가서 먹을 걸 주거나 힘을 주거나 돈을 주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내 마음으로 그 사람 얘기를 들어주면은 그 사람은 그 어려움을 그 작은 힘으로 극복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도 남을 도울 때 주저하지 마세요. 내가 힘이 좋아야, 돈이 많아야, 생활이 많아야, 시간이 많아야 그들을 돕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작은 힘을 다른 사람한테 주면은 그 사람은 그걸 생명의 끈으로 이어가면서 저희를 기다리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도 힘을 내세요. 그리고 저희 봉사단체에 들어와서 정말 마음을 열고 그분들과 함께 경청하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런 단체가 많고 저희 같은 돌봄 회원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릉사동 주민 전미희라고 합니다. 제가 성북구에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요즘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저출산 고령화 사회잖아요. 저출산 고령화 사회는 성북구가 끊임없이 고민해야 될, 그리고 많은 정책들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 하나, 많은 엄마들이 초등학교까지만 키워놓고 중학교 되면 다른 구로 가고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런 것을 조금 타개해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고민을 해보니까 성북구가 개운산도 있고 저쪽 석관동에 레포타운도 있고 하지만 정릉 4동에는 정릉동에는 없어요. 그래서 정릉 4동에 그만한 부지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복합문화센터가 생기면 엄마들이 굳이 다른 데로 가지 않고 좋은 문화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것이 말로만 지금 계속 있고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이 정릉 4동에도 좋은 복합문화센터가 생겨서 수영도 할 수 있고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주민들이 됐으면 제가 말하는 것인데 그것이 지금 언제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제발 좀 알려주시고요. 이상입니다. <laughs>
어, 저는 그 내부순환도로에서 월곡 그쪽에 내려오는 부분이 위험하더라고요. 저도 택시 타고 내리다가 한번 사고 날 뻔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차량 그런 쪽 문제랑 그리고 정릉 쪽도 차가 상당히 밀리더라고요. 그리고 출퇴근 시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실 경찰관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와서 통제를 하면 어느 정도 괜찮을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되지 않아서 차가 밀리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가 저는 해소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성북절전소 에너지 길라잡이로 활동하고 있는 김미수입니다. 성북절전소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절전소란 에너지 절약 공동체를 말합니다. 현재 성북구에는 61개의 절전소가 활동하고 있는데요. 성북구만큼 많은 절전소가 활동하고 있는 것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성북절전소를 더욱 널리 알리고 그리고 에너지 절약 제안을 하기 위해서 시민 발언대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는 평상시에 천연 비누나 천연 화장품 그리고 그 먹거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후쿠시마 원전 사고, 지구온난화 그리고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느껴서 성북절전소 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2015년부터 성북절전소에 참여하면서 주민교육이나 절약 활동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전기 절약을 하고 에너지 절약을 하자 그러면 귀찮아하시거나 무관심했던 분들이 이제는 계속 얼굴을 보면서 정보를 드리고 하니까 전기 절약에 관심을 가지시고 적극적으로 동참하시는 것을 보면서 제가 절전소 길라잡이로 활동하는 것에 뿌듯함과 보람을 느끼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절전소 활동을 하게 되면 첫째, 제가 이걸 잠깐 안 보여드렸는데 보여드려도 될까요? 절전소 활동에서는 같이 전기 그래프도 같이 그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절약 팁을 드리고 있고요. 우수 절전자 시상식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부채도 만들어서 주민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절전소 활동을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로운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각 가정의 에너지 사용량이 줄어들게 됨으로써 생활비가 절약되고, 두 번째로 절약한 만큼 원자력 발전소나 화력 발전소를 덜 짓게 됩니다. 원자력 발전소가 위험한 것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나 얼마 전에 있었던 경주 지진 사고로 주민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것을 보셔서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화력발전소는 지구온난화의 주 원인인 온실가스를 대량 배출하기도 하고요. 요즘 우리 대기를 오염시키는 미세먼지도 대량 방출하는 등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셋째로는 온실가스를 감축하여 기후변화를 막게 되어 맑고 쾌적한 지구 환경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북절전소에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제가 네 가지 제안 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첫째로는 매월 발행되는 성북소리의 역할입니다. 기후변화의 심각성들을 알리고 그리고 에너지 절약을 우리가 반드시 꼭 해야 되겠다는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매월 발행되는 성북소리에 이런 내용들을 꾸준히 실어주셨으면 합니다. 주민들에게 홍보하고 교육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더 많은 공동체가 절전소에 참여할 수 있도록 시설 개선 예산이나 다른 지원 사업들을 더 많이 좀 해주시고, 그리고 각동 주민센터나 마을 공동체 활동을 하고 있는 주민들에게 절전소 활동을 소개하고 참여를 유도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마련해 주셨으면 합니다.
셋째로는 태양광 설치 보조금인데요. 성북구에서 추가로 지원을 해주신다면 더 많은 주민들이 설치에 동참하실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에너지 절약이 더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로는 EM을 구청과 주민센터에서 무료로 나눠주셨으면 합니다. 인근에 있는 타구에서는 지금 무료로 나눠주고 있는데요. EM은 화학물질이 안 들어갔고 그리고 친환경적이고 건강에도 무해하기 때문에 가정에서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구청에서 EM을 구청이나 주민센터에서 나눠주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는데요. 저는 성북경찰서 길라잡이 김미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북구청 자원봉사센터의 정리수납 전문 봉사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조우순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건 사실 현대인의 교양으로 정리수납은 모든 사람들이 다 배웠으면 좋은 그런 귀한 교육을 자원봉사센터에서 이렇게 교육을 25시간 전문가 과정을 교육을 갖다가 무료로 배울 수 있게 해준 감사의 뜻도 있고요. 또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정리수납에 대한 것도 알았으면 좋겠고, 또 봉사가 어떤 건가에 대해서 제가 홍보도 하고 제가 느낀 점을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4월달 한 달 내내 자원봉사센터 7층에서 교육을 받고요. 또 한 번은 현장 교육을 받으면서 그 전문적인 지식을 배웠고요. 그걸 바탕으로 해서 5월 달부터 소규모 아름마루라는 그 봉사단체를 만들어서 저희가 두 팀이 이루어서 월 1회 이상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선정된 가구는 저소득층이나 아니면 그 복지기관 이런 걸 선정을 하시면 저희가 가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전문가적인 정리수납을 해드리는데요. 하다 보니까 굉장히 밖에서 보는 전문가의 그 정리수납의 못하고는 많이 달랐습니다. 물론 힘을 쓰는 일이 굉장히 많았고요. 또 어려운 점이 많았는데 거기에서 5월 달에는 월곡이동의 다윤이네 집이라는 공동생활 가정도 방문을 했고요. 또 6월 달에는 장위동에 있는 그룹홈의 할머니들 계시는 집도 했습니다.
거기서 처음부터 끝까지 할 때 굉장히 보람을 느낀 거는 장위동의 어르신들 댁에는 치매가 어르신이 있으셔서 이래 정리수납을 전혀 안 된 공간이었어요. 거기서 보니까 TV를 옮기는 순간 저희들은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 바퀴벌레가 수도 없이 수천 마리가 있었어요. 진짜 그걸 보면서 얼마나 열악한 환경에서 어르신들이 환경에서 생활하셨는지 가슴이 많이 아팠습니다. 저희가 하나부터 끝까지 옮기고 닦고 쓸고 바퀴벌레 약을 박멸을 하면서 하고 난 다음에는 저녁이 어둑어둑해질 때 저희들은 모든 사람들이 심신이 많이 지쳤지만 굉장히 보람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에서 사람이 살 수 있는 아름다운 곳으로 바뀌었거든요. 모든 인간들은 아름다운 곳, 환경이 깨끗한 곳을 원합니다. 그렇지만 또 건강상 또 치매로 인하여 인지기능이 떨어지고 해서 그냥 그대로 방치했는 상태였는데 이런 좋은 봉사를 할 수 있게끔 해주신 성북구청 자원봉사센터가 진짜 진정한 봉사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진짜 미력하지만 이렇게 용기를 내서 이 자리에 선 건 우리 그런 사실 봉사라는 거를 어렵고 힘든 건 줄 아시겠지만 사실은 보람되는 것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또 정리수납이 어떤 건가 모든 사람들이 관심이 많이 갈 거예요. 그렇지만 또 기회가 없어서 교육을 못 받았거나 그럴 때 선배 후배로서 배우면서 할 수 있는 또 이렇게 굉장히 보람된 봉사라고 생각을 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북구의 동선동에 거주하고 있는 예술문화단체를 운영하고 있는 예술융합연구소 새로운 대표 최정은이라고 합니다. 지금 성북구 같은 경우는 다른 동에 비해서 굉장히 특출난 부분이 있는데 무엇보다도 다른 거는 예술가 집단들이 살고 있는 거주지라는 것입니다. 물론 성북구는 다른 곳에 비해서 예술이나 문화 향유 계층을 위해서 지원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요. 근데 단지 아쉬운 거는 아동이나 청소년을 위한 특수화된 예술 프로그램이 없다는 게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 물론 다양한 지원 혜택들이 있지만은 성북구만의 청소년이나 아동 예술 단체, 그러니까 청소년 예술단 같은 것을 만들어서 운영하면은 성북구가 더욱 문화예술 단체로서 문화예술을 지원하는 동으로서 좀 더 특성화돼 보이고, 그리고 아이들의 예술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이 있는 그런 구로서 홍보가 되지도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동 청소년을 위한 예술단 단체 또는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실 것을 제안합니다.
네, 저는 체육시설, 그러니까 근린공원이나 우리 근교의 여러 공원들에 있는 크고 작은 체육시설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하고자 합니다. 제가 체육과를 나왔기도 해서 관심사가 그쪽 분야인데 아무래도 관리자가 따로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인력이나 아니면 또 주위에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거나 하는 것들에 좀 아무래도 약간 좀 소홀하지 않나 싶어서 그런 낙후된 시설들을 다시 관리하고 뭐 관리자를 임명한다거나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인근 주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로 좀 거듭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제안 드립니다.